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일 어, 월요일 장 마치고 저녁 시간입니다. 아, 오늘 어, 매매 잘 하셨나요? 오늘은 어, 세 종목 말씀드릴 거고요. 오늘은 불끈봉 종가 단타 매매하고요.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 어, 단타 매매하는 어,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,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 단타 매매 종목 잠깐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캡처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날이 한컴 오늘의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일이에요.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고요. 오늘 월요일입니다. 샌드위치 어, 휴가 기간인데요. 그래도 오늘 그 주식시장이 열렸습니다. 자, 요날을 우리가 불끈봉으로 어, 일단 보고, 어, 갭상 한 날입니다. 상승, 갭 상한가 간 날이고요. 뭐 크게 불끈봉이 나온 건 아니에요. 한컴 유니맥스 같은 경우에. 근데 오늘 어, 조금 그 지수가 코스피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다 양봉이고, 어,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오늘 영 점 이 퍼센트 어, 올랐고요. 상한가가 열세 개나 나온 날이에요. 그리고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 퍼센트 어, 상승했고요. 코스, 코스닥에서는 오늘 그 상한가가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. 오늘은 거의 뭐 보합권인데 코스피 사백십이 개가 어, 양봉이고 사백십오 개가 음봉이었습니다. 또 코스닥은 오백팔십칠 개가 양봉이었고요. 오백육십삼 개가 음봉이었습니다. 이처럼 오늘은 매수와 매도 세력이 팽팽하게 어, 서로 접전을 한 그 보합권인 그런 날인데요. 오늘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 단타매매 종목이 별로 마음에 드는 게 그렇게 없었습니다. 어, 별로 물건이 안 나왔습니다. 그래 한컴 유니맥스 하나 오늘 한 개만 하고 수익 내고 그냥 마쳤는데요. 여기 요 음봉에서 거래한 겁니다. 요걸 갖다가 십 분봉으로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캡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 한컴 유니맥스고요. 여기가 오, 오늘 당일 시가입니다. 여기가 고가. 오늘 당일의 고가, 여기가 시가예요. 음, 보시면은 여기가 저점입니다. 제가 오늘 매수 매도했던 데가 여기서 매수했고요. 여기서 매도했습니다. 요 부분만 딱 거래하고, 어, 안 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, 어, 우리가 이렇게 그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, 어, 단타매매 종목은요, 저가를 잡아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퍼센트 수익을 보고, 어, 매도하는 거죠. 오늘 그 일봉 모양이라든가 여러 가지가, 아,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렇게 뭐 할 만한 종목이 없어서, 음, 한컴유니맥스 요거 갖고 매수하고 매도하는, 보통 우리가 장중 요 단타매매 같은 경우에는요, 제가 마-, 보통 날은, 어, 작으면 한 삼 회, 많으면 한 팔 회까지도, 어, 뭐 팔 회는 한 달에 몇 번 없고요. 한 육 회까지는 뭐 충분히, 어, 이렇게 그 하는 그런 매매법입니다. 제가 하는 매매법은 아침에 아홉 시 삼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불끈봉 시초가 단타매매 한번 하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장중 단타매매 쭉 하다가 세 시 십구 분에, 어, 매수하는 그 종가 단타매매법이 있습니다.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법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지난주 금요일날, 아, 매수해놨던 디아이하고 세명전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둘 다 다, 아, 성공적으로 했는데요. 디아이 먼저 설명드릴게요. 일봉상에서 보면 여러분도 보시면 이게 불끈봉입니다. 오월 십칠일 날 목요일날, 아, 불끈봉 나왔고요. 자, 캡처해서 보겠습니다. 이게 불끈봉입니다. 지금, 어, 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날 여기 종가에서 매수했습니다. 세 시 십구 분에. 오늘 보시면은 여기 갭상승하면서 고가까지 찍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났는데요. 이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그 간단하게, 어, 장중에 하는 단타매매법이 아니고, 어, 세 시 십구 분에 장마감이 세 시 이십 분이죠. 동시호가 전에 세 시 이십 분이니까 세 시 십구 분에 매수해서 다음날 이 디아이 같이 갭상승해서, 어, 고가 올라가는데 이 퍼센트까지 보고 바로, 어, 수익 내고 나오는 매일같이 하는 이런 방법입니다. 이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법은요, 어, 장중에 이렇게 대응을 못 하시는, 어, 회사원이라든가 바쁘시는 사장님들이라든가, 어, 이렇게 장중에, 어, 차트를 계속 쳐다볼 수 없고, 어, 대응을 하기가 힘드신 분들은요, 그냥 이렇게 세 시 십구 분에 매수하셔가지고 다음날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어, 매도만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 보시고, 어, 전화기 엠티에스에서, 어, 가격을 약간 이동시키거나, 어, 아래 위로 이렇게 변화시켜서 대응하시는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. 자, 이러한 그 방법을 또 하나 세명전기로 했죠. 이 세명전기 한 걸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상한가 같습니다. 목요일날 오월 십칠일날 이날 사는 건 아니에요. 자, 종가가 만 삼천이백 원이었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, 어, 일 점 팔 퍼센트 갭 하락해서 시작해서 깜짝 놀랐을 텐데 고가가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세명전기 찍었습니다. 이렇게 그, 음, 잠깐 캡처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 세명전기 불끈봉이에요. 이날 거래하는 게 아니고 이 신호를 보시고 그 다음날 종가에 매수하시는 겁니다. 금요일날 한 거죠. 지난주 금요일날 세명전기. 그런데 아침에 이렇게 떨어지면요, 오히려 조금 더, 어, 매수 여력이 있으신 분은 추가 매수를 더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역시 아, 육 퍼센트 고가 육 퍼센트 이상, 어, 상승해서요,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수익 내는 우리 불끈봉 종가 단타매매법 성공적인 수익을 얻었습니다. 이렇게 디아이, 세명전기, 한컴 유니맥스를 갖고 오늘 세 개 종목으로 이렇게 간단히, 어, 수익을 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이, 어, 팽팽하게 매수와 매도 세력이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공방을 했던 이런 하루였기 때문에 그렇게 그 두각을 나타내고 좋았던, 어, 장중 단타매매 할 만한 그런, 어, 물건들이 많이 출현되지 않아서 오늘은 한컴 유니맥스만 갖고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어, 유월, 어, 돌아오는 유월 구일 토요일이에요. 어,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혜화역 사 번 출구에 있는 대학로 토즈에서 이러한 그 종가 단타매매법, 어, 시초가 단타매매법, 또 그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 단타매매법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그런 그 오프라인 강의가 있습니다. 회비는 오만 원이고요. 여러분들이 여기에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, 공일공에 오구육칠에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, 네이버, 페이스북, 블로그, 또 어, 밴드에서 어, 불끈봉이라고 검색해서 어, 정보 받아서 보실 수 있고요. 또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에서 특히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그 컨텐츠 업로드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또 특히 밴드 어, 불끈봉이라고 밴드에서 검색해 가지고 들어오시면요, 제가 수락해 주면 여러분들이 어, 밴드에 있는 어, 많은 정보들을 보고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우리 다 같이 어, 부자 되는 그날까지 이러한 그 불끈봉 기법 배우셔가지고요, 어, 같이 이렇게 그 잘 사는 부자가 되는 그런 어, 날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 휴일입니다. 여러분들 잘 휴식을 취하시고요. 수요일 날 장 마치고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